안녕하세요. 노스 아메리카 Happy Trucker입니다. 여기는 Interstate 85번 버지니아 구간이고 northbound입니다. 여기서 이제 50km 정도 가면은 95번을 타고 계속 워싱턴 방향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고 이제 캐나다로 들어가는 일정입니다. 요즘에 이제 제가 이제 유튜버를 시작한 지가 7월 달이니까 7월 달 8, 9, 10, 11, 지금 10이니까 2년 약 4개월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뭐 우여곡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은, 그런데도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목표를 삼았던 어떤 그런 유튜브를 하는 목적과 목표가 이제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냥 흔들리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 토론토에서 캐나다에서 이제 trucker를 하고 계신 분들이 한 10여 명 돼요. 10명, 10명이 넘게 지금 캐나다에서 이제 새로운 자기 꿈을 이제 실현해서 지금 작은 꿈들을 이뤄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또 7, 8명 되고요. 캐나다 내에서 지금 이제 토론토에서만 또 이제 학원을 지금 다니고 있는 분들이 또 한 5명 돼요. 그리고 또 각 다른 지역에서도 준비하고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좀 활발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뭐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이게 꿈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그걸로도 이제 저는 제가 이루고자 하는 이제 목적을 다 이뤘다고 이제 생각하면 하는 이제 그런 각오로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제 생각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자기 꿈들을 이뤄 나가고 있어요. 뭐 이게 뭐 다들 만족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그냥 만족 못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뭐 사람은 생각보다 또 직접 해보면은 남이 하는 거하고 또 내가 또 하는 거하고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얼마나 이제 만족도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제 기준으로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저는 뭐 몇백 프로 만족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경력이 짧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일하는데도 조건들이 그렇게 좋지 않는 회사로 해서, 좋지 않는 회사보다도 조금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런 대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아닌 데서 이제 일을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경력이 쌓이면은 내가 그 다음부터는 그 회사를 좀 더 나은 회사들을 이제 찾아서 갈 수가 있는데, 경력이 없을 때는 그냥 써주는 것 것만으로도 그냥 만족하면서 일을 해야 돼요. 뭐 페이는 뭐 그 다음이고 뭐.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trucking 회사들이 그 임금이 뭐 이렇게 천차만별 이렇게 많이 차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기준이 있기 때문에 토론토면 뭐 얼마에 시작해서 얼마에 된다는 것들이 마일당 기본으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회사 규모하고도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오히려 이제 회사 규모가 큰 데는 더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작은 회사들은 또 드라이버를 확보하기 위해서 좀 더 높은 페이를 주고 이제 이렇게 확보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꼭 이제 한국 사람들은 이제 자꾸 큰 것만 좋아하거든요. 큰 거. 뭐 <laughs> 큰 게 그래서 다 뭐 그 대기업 다녀야지 회사 다닌다 생각하고 오는데, 여기 trucking 회사도 보면은 본인들이 막 큰 회사에 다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뭐 자부심을 가지려고 하는데 <laughs> 개뿔 별로 이득 없습니다. 큰 회사라고. 그 회사마다 이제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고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느냐 이제 그게 중요하지, 큰 회사다고 해가지고 무슨 뭐 터무니없이 더 마일당 페이를 많이 주고 뭐 터무니없는 뭐 복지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외래 이제 중소 정도의 규모에 있는 회사들이 분위기도 더 좋고 이렇게 운영진들하고 이렇게 소통도 잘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큰 회사들은 좀 아무래도 시스템이 좀 탄탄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좀 타이트한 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야지 그게 회사를 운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좀 더 규모가 작은 회사들은 융통성이 그나마 좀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주위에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 단계를 거치면서 꿈을 이뤄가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행복감을 느낍니다. 이제 이런 게 이제 행복한 것 같아요. 내가 뭐 잘해서 그런 것보다도 일단 본인들이 다 잘해서 이제 그러는 건데, 그래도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어떤 시기든 이제 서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서로 또 고민을 얘기를 하고 같이 의논해서 이제 그 꿈을 또 그렇게 이뤄내고 이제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큰 또 힘이 되고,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생각했던 대로 스스로 서로 서로 돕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 어느 정도 이제 다 갖춰졌어요. 그래서 먼저 온 사람들이 그 다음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자기 경험들을 기꺼이 이제 공유해주고, 또 그 사람들은 이제 그 먼저 경험한 사람들의 그 뭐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이 자율적인 분위기 내에서 이제 스스로 이렇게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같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 훨씬 효과적으로 일들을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와중에 이제 뭐 안 좋은 상황도 있었고, 뭐 적응하지 못해서 그냥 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랬습니다. 근데 한 가지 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 여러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별의별 짓들을 다 했습니다만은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제 의지대로 이제 쭉 했고, 누구한테 제가 뭐 이렇게 금전적인 어떤 그런 것을 원한 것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당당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제 저는 누구한테도 이제 트럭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뭐 그것을 상대로 뭐 제가 뭐 제 사익을 추구해 본 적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뭐 안 한다 해도 누가 뭐 그 비난할 사람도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냥 제 마음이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이제 그 점만 좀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괜히 또 색안경 끼고 저 새끼 또 뭐야 또 뭐 저래가지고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바라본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거 뭐 그 사람 생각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제가 뭐 그렇게 하지 말한다고 그 사람이 그렇게 생각 안 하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 사람 생각이고 내 생각은 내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제 생각대로 해 나가는 겁니다. 네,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진정성을 이제 좀 더 느끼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아직도 그런 <laughs> 의심을 가지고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사시면 돼요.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예, 부처 눈에는 뭐 부처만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게만 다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이 또 많이 모이다 보니까 뭐 이제 별의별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그 와중에도 이제 훨씬 더 이제 저와 생각이 이제 같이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면서 훨씬 이제 보람을 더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들의 이제 꿈을 찾아서 언제든지 이제 그거에 도움이 된다면은 이제 서로에게 서로 서로 이제 이렇게 의지가 되고 이제 그런 커뮤니티로 이렇게 쭉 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 그중에 하다가 뭐 자기가 또 안 맞으면 가면 돼요. 그냥 뭐 서로 빚진 게 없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이걸 가지고 뭐 옳고 그름을 나누고 막 그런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자기 생각과 안 맞으면 그냥 안 하면 됩니다. 안 하면 <laughs> 자기 생각하고 안 맞는데 여기서 뭐 진실을 가리고 뭐 그럴 문제들은 아니거든요. 자기가 무슨 손해를 보거나 뭐 사기를 당했다 그러면은 그걸 따지고 그래야 되는데 자기 본인한테 아무런 피해가 없는데 <laughs> 자기하고 마음이 안 맞다 해가지고 괜히 있는 거 비난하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좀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사람 생각이고 뭐 어디나 뭐 어느 조직이나 그런 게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자꾸 시간이 갈수록 이런 사람들이 꿈을 이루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뭐 지금 이제 토론토에서 모이면 10명 이상 이렇게 모여지고 <laughs> 그런 거 보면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 <laughs> 설마 그럴까, 이제 최초에 제로에서 시작했는데 한 2년 동안 그래도 하고 나서 바로 팬데믹 와가지고 거의 2년 가까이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했는데 그 와중에 또 유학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팬데믹 상황에서 캐나다를 들어와 가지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게 정말 아주 현명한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유학, 유학, 유학 하면서 그 돈 들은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얼마든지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공부하다가 다른 방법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일단은 접근하는 방법을 쉽게 해서 보장을 받고 가자 이겁니다. 캐나다에서는. 그리고 나서 경력 쌓으면은 얼마든지 다른 방법이 있고 돈 벌면서 학교 다닐 수도 있고 그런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거하고 더 좋은 방법들을 우리가 해 나가면서 이렇게 찾아내고 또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다 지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들어오는 목적은 유학으로 해서 안전하게 들어와서 또 몇 년 동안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을 확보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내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것을 해서 경력을 쌓아 가지고 그 상황을 바꾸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지금 이제 그걸 자세하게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하면 또 그게 다른 쪽으로 파장이 갈 수 있는데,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고 나중에 개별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은 어떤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겁니다. 이제 우리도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누군가가 먼저 그 길을 가면서 개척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뜻하지 않는 상황을 또 만들어내고 또 거기에서 또 더 쉽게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게요. 시작이 전부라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어떤 식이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하게 되면 방법이 생겨요. 취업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운전면허를 따가지고 어떤 좋은 회사가 나를 선택할 거라 해서 회사만 고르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냥 무료로 하더라도 그냥 할 수만 있으면은, 나를 고용해 줄 수만 있으면은 그냥 물불 안 가리고 경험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하프 페이를 받더라도 방법이 없잖아요. 가만히 노는 것보다도 그냥 따라다니면서 경험 쌓는 게 훨씬 나은 거거든요. 그래서 3개월 쌓이고 그 다음에 6개월 쌓이면은 이제 어디 가나 이제 들이내밀 수가 있어요. 자신 있게. 근데 경력이 캐나다에서 경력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 캐나다 회사들은 경력자 아니면은 잘 안 쓸라 그럽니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점 아시고 어떤 것이든 무조건 시작을 해야지만이 방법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거지 다 만들어진 것은 절대 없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초보자였는데 면허증 따고 그 뒷날 이제 취업하러 다니고 그 레주메를 작성해 가지고 온라인상으로 하루에 최소한 10개, 20개씩 보내고 했는데 답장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했죠. 해든 안 해든. 그래서 가끔 이제 답장 오는 데도 있는데 가보면은 경력이 없다 그러면 경력 쌓아가지고 오라 그리고, 어떤 데는 가면은 이제 3개월만 쌓아가지고 오라, 어떤 데는 6개월만 쌓아가지고 경력을 쌓아가지고 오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이제 희망이 더 보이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3개월만 한번 해보자. 그러면 3개월만 하다가 또 거기서 3개월만 쌓으면 6개월 되니까 그때 더 좋은 회사로 또 찾아갈 수가 있겠구나. 그 회사 6개월만 경력 쌓아가지고 오라는 회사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접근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이제 저를 이제 hire 하겠다는 이제 사람이 나타나 가지고, 이제 그렇게 또 이제 경력 3개월 쌓고 이제 그 다음에 바로 또 다른 회사로 옮기고 이제 이런 방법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뭐 찬물 더운 물 가릴 때는 가리지만은 그걸 어느 게 먼저라고 이걸 따지고 해야 될 상황이 아니면은 그냥 부딪히면서, 그 당시에는 그랬거든요. 아, 내가 여기 지금 저도 그랬거든요. 여기 취업 안 되고 초보자 안 쓴다니까 그냥 누가 나를 그냥 옆에 태워서 그냥 미국이라도 좀 데리고 다녔으면은 좋겠다. 이제 그렇게 하면 그냥 공짜라도 내가 3개월 정도는 그렇게 돈 안 받고도 일하겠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예, 경력이, 그러면 3개월 경력은 쌓이니까 어떤 식이든 그렇게 해보면은 이제 어디 들이밀 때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뭐 운전하는 거 뭐 3개월까지 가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그 사람들이 또 나를 고용하려면은 공짜로 처음에 3개월 한다고 해도 뭐 그냥 한 달만 하다가 다음부터 뭐 다음 달부터 페이 하겠다 이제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충분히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잘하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놓치고 싶진 않죠. 그래서 계속 계속 고용하고 싶어 하니까. 그리고 경력이 쌓이고 점점 가면서 쌓이니까 이제 그 사람들도 신뢰가 가고, 이렇게 이제 풀어가는 게 이제 저는 이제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취업하기가 힘들고 이제 그렇다 해가지고 마일당 센트가 얼마라서 못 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몇십, 10센트, 20센트 차이 나도 내가 그 기간은 그냥 무료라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가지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더 훨씬 더 이제 자기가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지금은 어떤 식이든 지금 출발을 해가지고 또 경력을 쌓고, 그래서 지금 현재 현직에서 지금 트럭 드라이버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10명이 넘는다는 게 <laughs> 좀 다들 뭐 한국에서 경험도 하나도 없는 사람들인데 참 기적 같은 일이 이제 <laughs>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정말 어렵거든요. 경력이 없으면은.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다들 잘하고 있어서 천만 다행이고, 제가 그동안에 했던 거에 대한 이제 보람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하는 사람들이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우리 이제 경력자들이 점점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그 사람들이 또 대신 이렇게 해줄 거고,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물론 다 그렇게 그런 사람들만 지금 <laughs> 모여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자기 입속만 챙기고 나가는 사람들은 이미 떠나 있고요. 잠시 rest area에서 이 rest area 구경 좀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버지니아 Interstate 85번에 있는 rest area입니다.
어디나 좋은 숲이 좋은 버지니아입니다.